탑골공원에 나와 있어요. 원각사지 10층 석탑 앞에 나와 있는데, 이제 여기는 1919년 3월 1일에 3.1운동이 일어났던 곳이에요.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는 곳이 이곳 탑골공원 팔각정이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이 원각사지 10층 석탑이 우리나라의 국보 2호이고, 제가 이제 이곳에 이제 온 이유는 이 탑골공원 하면은 우리 보통의 인식이 노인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장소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오면서 우리 어머니한테도 탑골공원에 간다고 하니까 거기 이제 노인들이 많이 가지 않느냐, 바로 이제 그 얘기부터 나오거든요. 맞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 근처를 많이 다니기는 했었습니다만은 안으로 들어와서 본 거는 또 처음이에요. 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노인들이 많이 있지만 그렇다고 뭐 그 정도로 규모 있게 많이 모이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비가 와가지고 날씨의 영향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탑골공원 하면은 하여튼 노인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뭐 장기도 두고 친목도 하고 뭐 그런 장소로 알려져 있는데, 뭐 그런 모습을 보지 못해서 좀 아쉬운 점이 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여기를 왔느냐, 좀 상징적인 그런 장소이니까 온 건데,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느끼게 된 것들이 있어요. 이것을 이제 인식을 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쉽게 좀 접할 수 있는데 또 생각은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가지고 언론이나 이런 데서 또 이슈가 되기도 하지만, 뭐 어떤 정치인들이 노인 비하 발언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안 좋은 평가를 받기도 하는데, 우리나라는 노인의 나라이다. 예, 그것을 좀 실감하게 돼요. 공부도 하러 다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린 사람보다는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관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적어도 이제 저의 생활에서는 그렇습니다. 과연 그러면은 어린 사람들은 어디 가느냐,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글쎄요, 어디 갈까?
아니 왜 내가 가는 날 이렇게 애들이 많냐고.
하여튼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내가 일상에서 접하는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방송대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보통 연세 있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주로 뭐 30, 40대보다는 50, 60대 이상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생활체육, 뭐 댄스 같은 거, 스포츠 댄스라든지 혹은 뭐 탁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이제 생활체육에서도 어린 사람보다는 그래도 연세 있으신 분들이 훨씬 많다. 주로 뭐 50년대생, 60년대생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과연 뭐 이런 분들을 노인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 통계적으로 봤을 때 통계청의 자료를 보면은 거기서 기준을 65세 정도로 잡고 있는 것 같거든요. 노인의 나이를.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공부를 할 때 노인을 어떻게 몇 세부터 정의할 수 있느냐 그렇게 물어봤을 때 65세부터는 이제 노인이라고 할 수 있지 않았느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이 노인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가더라도 제가 이렇게 보면은 뭐 오늘은 좀 다른 걸 느끼기도 했지만 노인이 굉장히 많아요. 노인을 배제하고는 우리 사회를 이야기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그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지금 뭐 나이 먹고서나 무슨 뭘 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직 그 뭐 경제 활동을 하기에도 충분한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 또 이제 방송대에서도 보면은 70대, 80대까지도 공부를 하고 학교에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운전 같은 경우도 좀 뭐 위험성이 있기는 있지만은 뭐 80대에서도 뭐 운전하고 다르지 않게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이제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방송대를 봐도 그렇고 성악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성악할 때도 뭐 그렇게 막 대부분이 다 그렇진 않지만은 70대 이상 그 노인분도 이제 성악을 하러 이제 오셨는데 뭐 굉장히 또 잘 하세요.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내가 하는 이 교육을 통해 가지고 내가 배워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교육을 사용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 지식을 전달하는 거예요. 지식을 전달하는 함에 있어 가지고 그 대상이 이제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교육이 있어야 된다. 노인을 대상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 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또 공부하시는 여러분들도 교육 쪽에도 어떤 비전을 가지고 그런 대상을 목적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오히려 대학 입시를 위한 이제 초중고 그 교육은 이제 한계가 있어요. 어떤 분을 또 알게 돼가지고 그냥 얘기를 해봤는데, 학원의 수학 강사였는데 이제 나이는 이제 50대인데 학원에서 이제 퇴직을 한 거죠. 근데 갈 데가 없어요. 학생들도 많이 이제 부족하고 입시하는 학생들이 계속 줄고 있고 아이를 낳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학생이 없으니까 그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을. 학원에 학생이 없으니까 당연히 일자리를 잃을 수밖에 없죠. 그러고 나서도 좀 저는 좀 답답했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이제 그것을 비전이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뭔가 대상을 바꾸거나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거를 자기가 하고 있는 거로 계속 먹고 살려고 이제 어디 학생이 없느냐 이제 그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가 가르칠 만한 학생이 없느냐 그거를 물어보는데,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시대가 변화하는 만큼 자기도 새로운 방향으로 진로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대상을 찾아서 교육을 하든지 뭐 그런 거거든요. 근데 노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노인이 뭐 수학을 공부하기에는 조금 의미가 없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수학이라는 것은 삶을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그런 단계에 있어서 그 교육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새로운 것을 찾아야 되는데 그거를 찾지 않고 자기 것만 계속 고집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겁니다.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내가 해가지고 어떻게 내 공부를 전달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 그 대상을 이제 넓게 보거나 혹은 좁게 봐서 이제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그런 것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노인이 많아지고 또 많기 때문에 또 가능성이 더 있고, 또 노인이 이제 학습에 대한 욕구가 더 있기 때문에 오히려, 왜냐하면 그동안에 어렸을 때 많이 하지 못했었던 그런 공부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살고 이제 현실적으로 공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살아가게 된 거죠. 그래서 배움에 대한 어떤 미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충족할 수 있는 그런 교육, 그런 것들이 좀 준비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1919년 3.1운동이 일어났던 탑골공원에서 지금까지 공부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